윤서야!
네.
오늘 드로퍼를 할 것이다. 오늘 너는 드로퍼 하는데 훈련, 나한테 훈련 그거 생이고 저기 안에 무기 보이지?
안 보이는데요?
아니, 웅크리 앞으로 봐봐.
네, 보여요.
글로 떨어지면 된다.
네.
떨어지거라!
예! 어. 아까는 유리가 있었는데.
기분 탓이야. 다시 한다. 할 수 있을 때까지 끝까지 한다.
네.
시!
어, 유리가 있는데요?
없다니까?
없어?
없어. 나 설치 안 했어. 빨리 가거라!
왜 역사가 어디? 유리야? 참. 유리가, 유리가 보이는데.
유리가? 뭔 소리야? 유리 아닌데. 이게 어디 봐서 유리야.
님도 죽었잖아요.
어?
님도, 어.
<laughs>
내가 유리라고 말했지.
도망쳐!
그만해. 계속하면 나. 백.